오늘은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십이 회입니다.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해서는 도스온라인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합니다. 열두 번째 인터뷰를 응해주신 Bentley님이십니다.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Bentley입니다. 붐 화이팅!
도스온라인에서 본인이 이루고 싶은 꿈 또는 목표는 무엇인가요?
시청 직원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.
도스온라인에서 가장 존경하고 계시는 분은 누구신가요?
모든 분들이 뭐 시장님이나 서버는 없었을 테니까 도스님을 고르셨겠지만 저는 니키님을 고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시즌 육 때부터 계속 교사를 해온 사람으로서 니키님의 업무 능력이 빠르고 수월하셨기에 존경합니다.
현재 도스온라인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경찰청을 무시하는 발언은 아니지만 요즘 자동 신고 서비스로 개편되면서 경찰청의 일처리 속도가 조금 낮아졌기에 이 점이 저는 좀 큰 문제라고 생각됩니다.
도스온라인에서 지금까지 봐왔던 이성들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성분은 누구인가요?
리어나르도 뉴스입니다.